<laughs> 이게 뭐야?
너무 리얼하지 않아?
<laughs> 리얼한데 좀 웃기네.
엄청 리얼했어.
오야 오야 잠시만. 오야.
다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다리 풀렸나?
저 한 100번도 뛸 수 있어.
근데 너무 다채전인가?
네.
손을 줘봐.
근데
네, 해보세요, 감독님.
아 진짜 새끼손가락은 왜 빼요?
감독님, 그럼 그렇게 해.
빼고 아니
안아준다. 괜찮아, 괜찮아.
꼭 끌어안고 온기를 느끼는 두 사람.
근데 같이 이렇게 뭔가 안아야,
나 그냥 살짝 누나 이렇게 한 번 더 꼭 안으니까 좋다. 아 그러면 딱 했을 때 나 그냥 이렇게 손만 탁 얹으면 이렇게 꽉 나를 안아주면
같이 안아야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왜냐면 여기서 너랑 나랑 같이 안 안으면 그 뒤가 <laughs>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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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뭔가 절실하게 뭔가 시작된 사랑의 느낌이 여기서 나야.
예. 서 있는 게 약간 심심해가지고.
서 있는 게 심심해서?
그래. 구석으로 가야겠다. 구석이네. 모서리로, 모서리로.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같이 가자. 너 나을 수 있어. 내가 꼭 그렇게 만들 거야. 숙여야지 보일 것 같아. 근데 숙이면 안 보여. 고개를 들어야 돼.
근데 왜냐면은 나는 딱 했을 때 어? 하고 나도 이렇게 보고 싶어.
아, 요걸 이렇게 하고 싶구나.
그러니까 이러고 있다가 딱 해서 생각해서 눈이 서로 뭔가 탁! 이게 되고 싶은데 근데 이게 누나 처리를 할 수 있는 게 그냥 이거밖에 없어. 탁 이거밖에 없더라고. 보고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이거?
이런 보이세요?
아, 더 보고 싶은데.
자, 레디.
알아요? 뭔데요?
3학년 때 다 반장이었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홍수야, 너 3학년 때 혹시 반장이었어?
아, 기억도 안 나는데요.
아, 진짜?
그럼 반장이었어요?
우리 3학년 때 다 반장이었어요.
왠지 해야 될 것만 같은 기분인데.
아, 아직 다 유행은 아니었나 보다.
이게 그때 당시 유행이었거든.
지금 하는 게 뭐라고? 충전이야?
충전하는 거야.
맨날 충전해주고 맨날 오면 이렇게 손을 쪼물딱쪼물딱. 감사합니다. 완전 충전됐어요. 너무 귀여워. 진짜 사진 한 번만 찍자. 너무 귀엽다. 잠깐만, 진짜 가만히 있어보시. 내 시야에서 보는 언니 너무 귀여워가지고. 얼굴 빨개졌어.
자, 우리 방역복!
나 보내줘.
아까 우리 동현이 외롭고 불쌍한 느낌이 하고.
나 너무 불쌍해서. 나 보람이 너무 불쌍해.
아, 그래도 우리 할아버지가
맞아요.
Like the thousands of days I've spent.
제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 아니 이거 사진 하나 찍으라 빨리. 야, 내 이 드라마 하면서 아니 이게 은퇴 작품 같다 진짜. 아이고, 은퇴시키지 말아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정말로. 아, 눈물 나네. 진짜.
떨어져.
매력 발산 좀 해.
와우. 마지막 씬이. 아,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고생하셨어요. 나 지금 피투성이야, 감독님. 아, 나 믿기지가 않는데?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 나 내일도 나와야 될 것만 같은데 지금 느낌이 이상한데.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해피니스에서 오주영 역할을 맡은 백현진입니다. 예, 해피니스는 좀 진짜 아쉽네요. <laughs> 재밌었나 봐요. 내가 그 현장이 너무 좋았나 봐요. 스태프들도 그렇고 감독, 배우들 즐겁게 일한 현장이었어요. 예.
안녕하세요. 해피니스에서 박소연 역할을 맡은 송지우입니다. 해피니스라는 멋진 드라마에 출연하게 되어 기분이 엄청 꿈만 같았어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드라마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에서 또 뵐게요.
드라마 해피니스에서 웹소설 작가 나현경을 연기한 박희본입니다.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또 우리 입주민들을 못 볼 생각에 <laughs> 네, 아쉽습니다. 새양숲 르시엘 백일동 주민들이 정말 열심히 싸우고 달리고 어쨌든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요. 이 현장에서의 재미가 시청자분들께도 그대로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건강하시고 꼭 안전하게 더 자주 뵙길 바라겠습니다.
해피니스에서 앤드류 역할을 맡은 배우 이주승입니다. 촬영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끝나서 실감도 안 나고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는데 전 굉장히 짧게 느껴졌고 굉장히 밝은 분위기 만들어준 한효주 배우, 박형식 배우, 조우 선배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아쉽습니다.
해피니스에서 동대표 역을 맡은 연옥 배혜선입니다. 달리기에 구속이 막 붙어서 호흡도 잘 맞고 재밌게 막 달리고 있어서 마지막 촬영이라는 생각을 안 하려고요. <laughs> 배우들 간의 호흡이 저는 이 작품을 하면서 좀 한동안 잊지 못할 만큼 정말 좋은 배우분들하고 작업했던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에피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많이 봐주시고 좋은 드라마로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피니스에서 선우창 목사 역할을 연기한 차순배 배우라고 합니다. 현장에 나오는 동안 계속 여행하는 기분, 좋은 사람들 만나는 그런 기분 가지고 촬영에 임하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마음이, 서운한 마음이 더 많이 드네요. 조금 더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는 앞으로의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국혜성 역할을 맡은 박형수입니다. 단체 씬들이 굉장히 많아서 되게 여러 명이서 즐겁게 촬영을 한 것 같아요. 작가님께서 너무나 재미나게 대본을 잘 써주셨고 연출님이 또 재미나게 잘 만들어 주셨고 배우분들이 잘 살려주셨고 해서 굉장히 좋은 작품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나수민 역할을 맡은 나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몇 달 동안 이렇게 공 들여서 찍은 작품이 끝난다니까 너무 아쉽고요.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감독님 다 너무 <laughs> 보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지문희 역의 이지아입니다.
보세규 역을 하고 있는 김영웅입니다. 드디어 대장정의 12부가 다 끝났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끝나시는 배우분들이랑 벌써 이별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시원섭섭하고
또 이지아 선배님을 만나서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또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김동현 역할을 맡은 강한샘이라고 합니다. 4개월 정도 촬영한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했던 그 씬들이 가장 기억에 좀 많이 남아요. 너무 좋으신 선생님들과 매 씬마다 이렇게 너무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기억에 가장 많이 남습니다. 시청자분들께 명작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트 알바생 이보람 역할을 맡은 한다솔입니다. 이렇게 좋으신 감독님, 작가님, 또 우리 선배님들, 스태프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보람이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현장이었습니다. 해피니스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해피니스 하세요. 보람아 안녕.
고맙습니다. 무엇보다 건강들 하세요.
안녕.
하나, 둘, 셋.
진짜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아이고.
고생했어. 고마워.